고등어 왕궁댕이. 아이고, 고등어가 왜 그럴까요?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요? 블랙팬서. 전방냥이. 아이고, 전방냥이 왜 그럴까요? 자, 왕궁댕이. 응, 좋아, 좋죠. 왕궁댕이. 자, 갈비 마사지. 전방냥이도 갈비뼈 마사지. 아이고, 좋아. 갈비뼈 마사지. 고등어가 그렇게 자꾸 부비부비 되나요? 자꾸. 자, 갈비뼈 마사지. 전방냥이도 갈비뼈 마사지. 아이고, 좋아. 여기 갈비뼈 마사지. <laughs> 전방냥이 채식하나요? 아유, 전방냥이 갈비뼈 마사지 해줬는데 깨무네요. 와, 전방냥이 무섭다, 야. 일로 와요. 전방냥이. 와, 갑자기 깨무네요. 갈비뼈 마사지 해주는데.